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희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아우디 A6 차량이고요. 사십 TFSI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십구 년식 사만 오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여러분 차량 외관 상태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어, 일단 이 차량 지금 밖에 비가 조금 오는 관계로 약간 물방울이 맺혀 있는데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 위탁 판매 차량입니다. 지금 고객님이 어, 이제 영상 좀 촬영을 해달라고, 판매 좀 해달라고 하셔갖고 지금 이렇게 찍는 차량이고, 일단 전체적인 외관 상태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딱 보게 되시면은 어, 지금 이렇게 물방울이 맺혀 있어갖고 정확하게 볼 수는 없지만 그냥 일단 외관상 이렇게 얼핏 봤을 때도 관리 상태 굉장히 좋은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이제 연식 자체가 굉장히 좋다 보니까 외관 상태 또한 굉장히 훌륭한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쭉 보시면은 앞쪽에 네, 이렇게 전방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쪽에 헤드라이트 보게 되시면은 일단 아우디 특유의 굉장히 날렵한 헤드램프가 눈에 띄는 차량인데요. 헤드램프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어디 하나 스크래치 찾아볼 수 없고 뭐 백화현상 깨짐 당연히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 휀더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보게 되시면은 네, 이렇게 육안상 봤을 때 단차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외관 상태 굉장히 훌륭한 차량이고요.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휠 보게 되시면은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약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휠, 네, 뒤쪽 휠도 앞에와 마찬가지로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이 교체하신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네, 상태는 앞뒤 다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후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C필러부터 시작해서 내려오는 라인, 네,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썬팅지 역시 레이노로 아주 깔끔하게 작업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 이천십구 년형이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뒤쪽, 예, 테일 램프 쪽은 약간 네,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A6가 이제 중간에 십육 년식을 이제 거점으로 한번 페이스리프트가 된 차량인데, 이 차량은 지금 아주 멋스럽게 네, 관리가 된 차량이고요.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전동 트렁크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 전동 트렁크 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위탁 판매 차량이다 보니까 지금 뒤쪽에 아직 짐이 그대로 실려 있어요. 예, 그래갖고 적나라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짐이 이렇게 뭐 많이 실려 있는 건 아니지만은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짐을 실는다고 해도 넉넉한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쪽 아래쪽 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정상적으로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있는 버튼 눌러서 트렁크 닫아주고요. 네, 전동 트렁크 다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그리고 이쪽 아래쪽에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후방 감지 센서 역시 정상적으로 부착되어 있고, 아래쪽 머플러 팁 또한 네, 이것 또한 지금 신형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쪽 가니쉬 또한 굉장히 관리 상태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휀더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보시면은 네, 조수석 또한 외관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문콕 없고 단차 없고 검정 색상의 관리 상태 최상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이어서 이 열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 열 공간은 저희가 보여드리기가 조금 애매해요. 지금 이렇게 카시트가 들어가 있어갖고 네, 보여드리기 애매한데, 일단 시트 저희가 이렇게 육안으로, 영상에는 다 담을 수 없지만 육안으로 봤을 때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 어디 찢어지거나 오염, 이염 절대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카시트를 설치해도 네, 앞좌석이 불편하지 않을 만큼 굉장히 넉넉한 공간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 네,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외관 상태 같이 살펴봤고요. 이제 안쪽에 들어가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차량 안쪽에 들어왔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있는 스타트 버튼. 네, 우선은 A6 하면은 일단 디젤 차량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휘발유 차량이라서 굉장히 조용하게 잘 시동이 걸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 키로수 보게 되시면은 사만 오천사백이십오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 스티어링 휠 보게 되시면은 전반적으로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four spoke 핸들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우측을 보게 되시면은 핸즈프리 기능과 볼륨 조절 기능, 그리고 핸들 좌측에는 사용자 설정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 아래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운전석 쪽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앞쪽부터 보게 되시면은 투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센터 fascia 쪽 보게 되시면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네, 디스플레이 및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이쪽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 또한 아주 선명한 화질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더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쭉 보시면은 네, 이쪽에 auto stop off 기능, 그리고 전자 파킹 센서, 그리고 미끄럼 방지 시스템까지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이렇게 공조 시스템 버튼들이 들어가져 있는데 좌우 독립 에어컨을 가지고 있어서 양쪽 각기 다른 온도를 조절할 수 있고, 이쪽에 있는 가운데 있는 다이얼로는 이렇게 풍량 조절까지 가능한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아쉽게도 통풍 시트는 빠진 차량이고 열선 시트만 이렇게 운전석, 조수석 삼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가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쪽 보시면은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오토 사이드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이쪽에 엔진 스타트 버튼, 그리고 볼륨 조절 기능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이쪽에 조그 셔틀을 이용해서 뭐 내비게이션, 뭐 블루투스, 라디오 등등 여러 가지 기능을 설정할 수 있는 조그 셔틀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 보게 되시면은 센터 콘솔 박스 이렇게 일 단, 이렇게 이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콘솔 박스가 있고요. 공간 자체는 그렇게 넓지 않아서 뭐 큰 짐 같은 거 넣기에는 살짝 부담스러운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을 보게 되시면은 썬루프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데, 썬루프 작동시켜 보면은 네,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고 이렇게 닫힐 때도 굉장히 잡소리 하나 없이 굉장히 부드럽게 원터치로 잘 작동을 한다는 점, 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내부 옵션 같이 살펴봤고요. 가장 중요한 엔진룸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이렇게 나와서 지금 엔진룸 앞에 나와 있는데, 일단 휘발유 엔진 차량이다 보니까 엔진 소리는 그렇게 크지 않게 들려지고 있고, 이렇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일단 이렇게 육안으로 저희가 확인을 했어요. 이 차량은 아쉽게도 아직 성능 기록부를 못 본 차량이지만 저희가 육안으로 확인을 했을 때 엔진 오일이라든지 냉각수 누유는 없는 차량이고, 그리고 아우디 하면 이제 가장 큰 고질병이 이제 냉각수 고질병이 있어요. 그래갖고 뭐 거짓말 살짝 보태서 얘기하자면 아우디는 냉각수만 멀쩡해도 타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차량 아무런 문제 없는 차량이고요. 엔진 소리 또한 엔진 상태 또한 굉장히 훌륭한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내려서 마지막 총 정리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아우디의 A6 차량 같이 살펴보셨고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완전 마지막 끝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신형 풀 체인지 되기 전에 마지막 끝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러신 분들한테 가장 추천드릴 것 같아요. 어, 신형 모델을 사기에는 약간 금액적으로 부담이 있으신 분들, 그치만 이제 또 구형으로 내려가자니 뭐 키로수 많고 연식 낮아지고 뭐 잔고장 많을 것 같은 그런 차량들 사시기 조금 꺼리낌이 있으신 분들한테 가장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것 같아요. 금액대 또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에 지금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니까요. 평소에 아우디 A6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한 번쯤 주목해서 보실 영상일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마지막 자세한 스펙은 여기 앞쪽에 이렇게 자막으로 나갈 테니까 한 번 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이쪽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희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